자, 3차 방정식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방정식 풀이를 좀 해야 되니까 자, 오늘 내가 두꺼운 거에 꽂혀가지고 조립제법을 할 건데 x 대신에 1 넣으면 되네요. 1, 마 3, 4, 마이너스 2, x 대신에 1을 넣어놓으면 1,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2, 2, 0 해서 자, 인수분해 하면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이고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그 오메가는 이제 여기에서 나왔겠죠. 그러면 얘는 계수랑 상수항이 전부 다 실수이기 때문에 켤레근을 쓸 수 있죠. 그러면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한 허근은 바오메가고요. 자, 오메가 플러스 바오메가는 2고요. 그 다음에 오메가 바오메가, 아, 이제 곱하기지. 오메가 바오메가 또 2예요. 그런데 오메가 플러스 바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 오메가의 값이 같으니까 여기에서 오메가 플러스 바 오메가는 오메가 바 오메가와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여기서 오메가 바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. 자, 이 친구 이항시켰어요. 이거 바 오메가랑 같은 겁니다. 자, 여튼 이거 왜 구했냐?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던 게 오메가에 바 오메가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256이다 인데 이 친구 전개하면 그게 오메가 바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와 같죠? 그러면 걔가 이제 바 오메가와 같으니까 바 오메가 얘 n제곱은 256이다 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거 근의 공식 써서 오메가 바 오메가 에 대해서 풀어야 되는데요. 여기서 근의 공식을 쓰면 이제 오메가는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알죠? 자, 그러면 너네들 아무거나 골라서 자, 1 마이너스 i라고 하든 1 플러스 i라고 하든 상관이 없어요. 얘가 256제곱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자, 나머지는 너네들이 계산할 수 있죠? 자, 설마 이 타이밍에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?